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기압골이 남부지방으로 남하함에 따라 중부지방은 오늘 오전에 대부분 비가 그치겠고, 강원 영동은 오늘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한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을 보이며 쌀쌀하겠고요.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북서쪽에서 남하하는 찬 공기로 인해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오에서 십 도가량 큰 폭으로 떨어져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는 십오 도 이하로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또한 낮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십오에서 이십 도의 분포가 예상되는 가운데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원 영동과 충청 이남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기압골이 남부지방으로 남하함에 따라 중부지방은 오늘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 강원 영동은 오늘 밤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강원 영동 남부, 경상권, 제주도에 이십에서 칠십 밀리미터, 전라권, 울릉도, 독도, 강원 영동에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충청권과 강원 영서 남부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제주도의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리겠으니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서해 먼바다와 제주 먼바다, 동해 먼바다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물결이 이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까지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제주도는 모레 아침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후에는 차차 맑은 하늘을 보이겠지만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비가 한 차례 오겠습니다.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쌀쌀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